안녕하세요. M골드. 2021년 11월 29일 원유 100달러 간다고 말했었습니다. 경제적 가상 시나리오 11부 시작하겠습니다. 원유 100달러. 먼저 원유가 작년 12월, 아니 11월 말에 제가 원유가 100달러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1월, 2월 정도에 돌파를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음 차트를 보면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원유 차트인데요. 여기가 작년이 아니지. 19년도 12월 사우디 아람코 상장일입니다. 상장일 이후로 왜 떨어뜨리는지 모르겠지만 떨어뜨리면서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면서 저점을 뚫고 요 부분이 특정 세력들 간의 거래가 이루어진 부분이라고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우상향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게 지금 사우디 아람코 차트랑 똑같습니다. 다음 차트 봐볼게요. 왜 이게 사우디 아람코 상장하고 떨어뜨리고 코로나 터지고 특정 세력 매집 부분 그리고 가격 우상향 똑같지 않습니까? 이거는 중동지역 주요 국부펀드 현황 한국무역협회 중동지역본부에서 보고서를 만든 내용입니다. 2021년 7월에 나온 자료네요. 다들 국부펀드는 뭐 하는 데인지 아시죠? 국내에 남아 도는 여윳돈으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기름쟁이들 돈 많이 벌어가지고 투자할 데가 많겠죠? 다음 봐보겠습니다. 중동의 아랍에미리트 국부펀드가 제일 클 겁니다. 그 펀드가 지금 반도체 웨이퍼 쪽에 투자율이 제일 높습니다. 두바이 투자처가 여기도 좀 큰데 쌍용의 지주사입니다. 쌍용건설 우리 거 아니에요? 두바이 투자공사 거예요. 두바이도 석유 부분들을 축소를 하면서 관광, 금융 쪽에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사우디아라비아. 네, 아람코가 지분이 제일 클 겁니다. 그리고 그걸로 뭘 했냐? 인프라 부분, 친환경 에너지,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는 테슬라, 그리고 자기네 거 루시드. 테슬라는 8월에 익절, 모두 다 털어냈습니다. 다 털어내고 스마트 시티, 그리고 콘서트 관련 주식들을 대거 유입을 시켰습니다. 테슬라 판 걸로. 그리고 루시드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결론은 무엇이냐? 중동 지역 산유국들은 2000년대 들어서 유가를 이제 털어내고 그 돈으로 이제 다음에 먹거리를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금융이 되었든 관광이 되었든 전반적인 석유가 아닌 다른 부분으로 이제 밥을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거기에 마지막 거래로 이 아람코를 상장시킴으로써 카르텔 수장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제 한 발 물러서게 된 부분인 거죠. 요거는 세계 국부펀드 순입니다. 그냥 참고로 보시라고 보여드립니다. 노르웨이가 1등입니다. 2등은 중국. 그런데 3등은 아부다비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 싱가포르가 두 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요걸 합치면 싱가포르가 3등입니다. 그 다음에 아부다비, 쿠웨이트, 홍콩. 그 다음 여덟 번째 사우디아라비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디 있냐? 여기 있습니다. 15등. 국민연금 제일 큽니다. 다음은 바이든 정책 공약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저탄소 청정에너지 인프라 관련 공약, 기후변화, 인프라 수송, 전력 건축. 아무튼 뭐 저탄소를 가겠다고 공약을 한 상태입니다. 뭐 약속이나 한 것처럼 갑작스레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고 유가가 상승하고, 다음에 보시면은 트럼프 정부 때 기후변화 주범인데 파리협정을 탈퇴했습니다. 그래놓고는 지금 와서 저탄소를 하겠답니다. 대단한 나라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는 얘기를 하려고 지금까지 이제 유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 부분인데요. 유가가 보통 85불 이상 치고 올라오면 강한 상승을 나타내다가 떨어집니다. 계속 100불 위로는 이제 유지하긴 힘들고요. 어쨌든 상승을 하면서 85불 기준으로 위로 갔었을 때 부동산, 주식 개박살납니다. 늘 그랬습니다. 뭐 다른 요인도 있겠지만은 더 이번 상승에는 원재 가격도 올라가고 금리도 올라가고 채권 수익률도, 채권 수익도 올라가고 아무튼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수장격인 원자재 수장격인 원유가 상승한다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부분입니다. 전쟁이 나거나 어떤 무슨 사단이 나야 해소가 되는 부분입니다. 늘 그랬습니다. 이것을 누가 기획을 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단 저의 시나리오 상으로는 록펠러가 석유 시장에 대부분 포진해 있고 제약사들도 대부분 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른 이제 금융 부분에 있어서 풍부의 수익은 로스차일드 쪽에서 제법 많이 먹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든 블랙록이든 이 기업들의 자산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뭘 해야 하나? 현금 확보를 하시던가 달러를 사시던가 아니면 비트코인도 안 돼요. 역발상으로 한번 해볼 수도 있지만 위험합니다. 달러가 화가 났어요. 달러로 뭔가 해내야 됩니다. 이 달러로 해내지 못하면 전쟁밖에 없습니다. 미국에서는 이 달러로 해결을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평화적으로 끝내야 되니까요. 앞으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 생활이 더 어려워질 겁니다. 기업의 수익이 줄어들 것이니까요. 기업도 운영하기 힘들고 사람을 구하기도 힘들고 사람을 구하기가 힘들어. 근데 사람도 일하기가 힘듭니다. 왜냐? 기업들의 눈높이가 높아졌습니다. 그런데 사람들도 기업에서 요구하는 것 눈높이가 높아졌습니다. 지금 불일치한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면서 전반적으로 많이 다 어렵게 된다. 그게 제 이 가상 시나리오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요거는 작년 12월 11일에 제가 방송했던 내용 중에 일부분인데요. 물가가 39년 만에 최대폭 상승이랍니다. 6.8%. 지금 이상 조짐들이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유가도 보시면은 의도적으로 매집해서 지금 올라가는 부분을 수익을 한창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40년 만에 찾아온 사이클링이다 보니 일반적으로 지금 자산을 10억, 20억 이상 보유하신 직장의 부장급 분들이랑 대화를 해봐도 지금 이 사태가 심각하다고 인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FOMC도 작년 11월까지만 해도 인플레가 그렇게 부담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일시적이라고 판단했지만, 저도 그렇고 미국의 월가 쪽 전문가들도 지금 사태가 보통 사태가 아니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사태도 그렇고 아프가니스탄 주변국도 지금 사태가 심각합니다. 부디 잘 인지하셔서 투자하는 부분에 손실이 없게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